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짠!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소개팅 어플리케이션, 소개팅 앱은 자유의 인생을 어떻게 개박살을 내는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어제 이야기 보신 사람 기억날 겁니다. 50대 아주머니가 <laughs> 틴더로 사람 만나려고 <laughs> 유료 결제까지 했지만 뭐 잘 되진 않았고, 뭐 그 와중에 대시는 받았던 것 같아. 기혼자들이 대놓고 아줌매요, 한번 하실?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대놓고 들이대는, 역시나 지금의 현재 40대 50대 세대는 야스를 100배 이상 많이 하는 세대니까 <laughs> 부지런도 하다, 그죠? <laughs> 약간 뭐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근데 결국엔 그 아줌마가 어플리케이션까지 가는 게 결국엔 갈 곳이 없어서 거기까지 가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뭐 어플리케이션으로 한다고 해서 뭐 모든 사람의 인생이 다 망하는 건 아닐 거야. 그 와중에서도 분명히 사랑의 결실을 맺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늘상 하는 제 얘기가 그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나잖아. 진흙 속에서도 사랑은 원래 피어나게 돼 있고, 전쟁 속에서도 사랑은 피어나기 때문에 모든 확률은 뭐 제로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근데 어플 구조 자체가 그냥 shut the fuck입니다. 그게 <laughs> 그냥 몇 번 붕가붕가하고 치우고, 저는 주변에 여자가 어플리케이션 하는 제 주변에서는 제가 본 적이 없어. 걔네들도 몇 번 만나봤는데 안 만나본 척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제 주변에서는 없었거든요. 제 주변에서 없었고, 그리고 뭐 없더라도 여자가 어느 정도 왁구가 되면 그래도 그 계속 대시가 들어와. 도파민이 터질 정도로만 이쁘지 않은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들어와. 제 주변에도 그런 애들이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제 세월은 야속하다는 거지. 계속 대시가 들어온다는 거지. 그 남자의 레벨은 그 감가 맞는 것과 동일하게 계속 떨어집니다, 실제로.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어플리케이션을 만나게 되면 더 위험하게 되는 게 뭐냐면, 어플리케이션은 결국에는 이 감가를 완전히 박살내버리거든, <laughs> 이거를. 극한의 가능충들이 다 모인 곳이 어디다? 거기가 어플리케이션이란 말이에요. 그래갖고 오늘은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개박살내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일단은 지금 현재 어플리케이션 시장이 어떻게 되나 궁금해가지고 dating 앱 설치 현황을 봤어. 그래서 확실히 1위는 틴더. 한국에서도 틴더를 제일 많이 설치하고, 제 친구도 틴더로 만나더라고요. 서울에서는 틴더 돌리면 잘 된대. 서울은 여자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근데 틴더 이런 걸 막 dating 돌리다가 만나잖아. 그러면 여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그거야. 어머, 저 원래 이런 걸로 사람 안 만나요. 이러면서 저 이번에 처음 나온 거예요. <laughs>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 이야기를 자기 여자들이 제일 먼저 하는데, 도둑이 제발 저리는 그런 것처럼. 그리고 그 다음에 위피, 글램, 앙팅, 뭐 이제 아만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현재는 요거 제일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성별 비중으로 봤을 때는 거의 8대 2라고 보면 됩니다. 틴더 84%가 남자고 <laughs> 15%가 여자고, 위피 78%가 남자고 21%가 여자고, 위피가 그 성별 비율은 제일 좋네. 할 거면 위피 하는 게 낫겠다, 그치? <laughs> 그리고 글램은 86%가 남자고 13.9가 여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되게 재밌는 거는 근데 이 주요 dating 랜덤 채팅 앱 성별대별 사용 시간을 보게 되면 남자보다 여자가 2배가 많은 거야. 정작 이게 설치하는 건 남자들이 오류로 설치하지만 이용하는 사람은 여자가 훨씬 많은 거지. 당연한 거 아니야. 거기서 뻐꾸기 막 엄청 들어올 테니까 그거 보고 이제 뻐꾸기 날리고 그러다 보니까 남자보다 훨씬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부터는 그러면 이 어플리케이션은 어떻게 그 시장을 개박살을 내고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자연의 법칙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왜 비틀어 버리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되게 간단합니다. 이거 실제로 누가 설명한 게 있거든. 해외에서도 그 80대 20의 법칙이라고 해갖고 요즘 남자들이 굉장히 연애하기 힘든 이유. 서구권에서도 인셀이라는 단어가 있잖아. 우리나라로 따지면 인셀이 뭐지? 약간 너드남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지. 막 집에만 짱 박혀 있고 뭔가 좀 공격적이고 뭐 그런 뭐 이제 그런 사람들이 뭐 많아지고 있는 건데, 근데 결국에는 서구권에서도 데이터가 80대 20의 법칙, 여자 80%가 상위 20% 남자 사귀고 싶어 한다. 그 80%의 물량을 20%가 다 소화하진 않겠지만 근데 이렇게 사귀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가 실제로 많이 뜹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Z세대 처음으로 남성 발음이 안 돼. 순결률이 급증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여성 순결률은 거의 그대로고. <laughs> 그래서 여자들이 상위 몇 퍼센트 남자들만 찾고, 그리고 거기서만 매칭이 된다. 그래서 남자들은 여자들이 엄청 까다로운 데이트 시장에서 경쟁하기 힘들어지고 있고 앞으로 더 심해질 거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결국엔 다 얘기를 했잖아. 앞으로의 방법에 대해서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국어를 하든 뭘 하든 기어를 바짝 끼워가지고 여자를 만날 수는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그 뒤에 따라온 건 뭐다? 그런 뭔가 무시와 모멸 그리고 비교 이런 것들이 오게 될 거란 거죠. 그래서 이게 서구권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얘기고, 그리고 실제로 이걸 테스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되는 변인 설정 다 설명하면 길고, 일단은 결국에는 그걸 일단은 성비를 일단 2대1로 둔 거야. 2대1로 두고 계산을 돌린 것 같아. 그래서 뭐 보통 2대1이면 그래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거지. 보통은 4대1이었잖아. 방금 우리가 봤을 때는 데이트 애플 남자가 20%도 안 나오는 거였는데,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이제 각자 프로필 한 개당 뭐 이제 25%의 확률로 좋아요를 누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라고 했을 때 굉장히 재밌는 게 뭐였냐면, 여자 같은 경우는 그 좋아요를 받는 게 계속 쭉 올라가. 평타면 평타, 핫하면 핫타, 상타치면 여자. 물론 상타치 여자일수록 좋아요를 좀 많이 받지. 쭉 올라가는데, 근데 남자들의 기울기는 요렇게 쭉 가다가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 상위권으로 가면 될수록. 이런 현상이 실제로 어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하고 있고, average number of like를 보더라도 여자가 압도적으로 많아. 그래도 그지?
좋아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냐면 남자들은 좋아요를 또 준내 날리거든, 다들. <laughs> 남자들은 준내 날린단 말이야. 그래서 못생긴 여자도 야, 이 정도라도 극한의 가능 충돌 많잖아. 그런 사람들도 관심을 받는 방면 남자는 거의 전멸인 거지. 평범한 구간에 있는 40%에서 50%의 남자는 전멸이고, 그 다음에 70, 80, 80, 90 되면 이제 그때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이런 구조에서 결과만 봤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number of like, average, 평균 여자는 92개를 받았고 평균 남자는 좋아요가 7개를 받았는데, 여기 median이라고 적혀있잖아요. 중위값. 이게 100명을 있으면 뭐 이제 키, 얼굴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이제 제일 위에 차은우가 있으면 제일 밑에 뭐 이제 뭐 그런 사람이 있겠지. 그 가운데쯤에 있는 어반이라고 했을 때, <laughs> 내가 있다고 했을 때 <laughs> 여자는 평균이 92개를 받는데 가운데 있는 사람이 89개를 받아. 되게 재밌지. 거의 균등하게 받아. 근데 남자는 뭐냐면 남자는 평균적으로 7개의 좋아요를 받는데 가운데 있는 남자는 좋아요를 하나밖에 못 받는다는 그런 이런 기가 막힌 결과가 나오게 된 거야. 그리고 매치 숫자로 봤을 때 여자는 평균적으로 6.4건의 그 average 평균적으로 매치가 됐고, 가운데 있는 여자는 6번, 그 중에 6.4와 6의 차이 거의 비슷하잖아, 그지? 근데 남자는 매치가 된 게 3.2였는데 가운데 있는 남자는 단 한 명도 매치가 <laughs> 되지 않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좀 재밌다고 얘기했잖아요. 재밌는 게 뭐였냐면 옛날에는 그때그때 맞게 사람들이 만나고 한 집단 안에서 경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특히 교회가 그렇거든. 근데 교회도 보게 되면 결국에는 제일 이쁜 자매님이 제일 괜찮은 형제님을 만납니다. 평균적으로. 남자가 좀 얼굴이 조금 별로면 이제 서울대 가고, 우리 교회에 있어서 그러네 <laughs> 진짜로. <laughs> 있었단 말이야. 뭐 결국에 뭐 결혼은 못했지만. 근데 되게 웃긴 거는 그 서울대 나온 남자 누구랑 결혼했는지 알아? 이대 나온 여자랑 결혼하더라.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근데 그 당시에는 뭐 이제 이대라고 해도 지금까지 이렇게 강한 그런 느낌은 없었으니까. 이쁘긴 근데 존나 이뻤거든. 나도 사진으로 보고 깜짝 놀라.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는데. <laughs> 근데 여튼간에 그런 것들이 이제 집단 내에서 일어나서 집단 내의 경쟁으로 가게 됐다면 이제 문제는 지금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게 되면서 어디로 확장이 돼? 무한대로 확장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얘기해 준 거 여러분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는 어플리케이션 통해 갖고 해외 여자를 만난 사람들이 있어. 해외 여자랑 라포 쌓아가지고 나중에 뭐 시간 괜찮아서 뭐 이제 한번 뭐 한국 놀러 가고 싶다 뭐 이런 애들이 있잖아. 그런 애들 있으면 비행기 티켓을 보내줍니다. 비행기 티켓 보내주고 호텔 잡아주잖아. 그러면 내가 뭐 가이드 해줄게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여자도 양심이 있단 말이야. 도의적으로 준다. <laughs> 도의적으로 준다니까. 그게 해외는 더 말할 것도 없지. 해외는 뭐 공인 그냥 한 번 하고 나서 사귀는 그런 나라도 되게 많잖아. 일단 한번 박아보고 좋나 안 좋냐 보고 이제 사귀는 그런 애들도 많다 보니까 그냥 오면 티켓 준다고, 어씨 오빠 Thank you지! 가갖고 이제 나중에 이렇게 첩첩첩첩 이렇게 그렇게 하는 애도 있었어, 실제로. 그런 것들이 있었고. 그래서 문제는 근데 이제 결과론적으로 지금 보면 알겠지만 근데 굉장히 개박살이 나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어바니야, 이거는 단순히 어플리케이션만 하는 사람에 국한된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근데 굳이 이게 어플리케이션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인스타그램 다 하잖아. <laughs> 그치? 인스타에서도 똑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 그래서 어제 그 내 영상 본 사람 알겠지만 인스타 보면 되게 짠한 아줌마들이 있거든. 막 진짜 50대 때 아줌마 누가 봐도 이게 씨발 이게 파운데이션 툭툭툭 발라도 이게 그 팔자점을 쩍 갈라져가지고 <laughs> 그런 사람들이 막 이상하게 섹시 댄스를 춥니다. 춤도 못 추고 나 저거 뭐지? 근데 진짜 기기괴기한 장면인데 보면 너무 불쌍해서 웃음도 안 나와요, 진짜. 근데 그 밑에 예뻐요. <laughs> 진짜 이런 개 극한의 강충들이 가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왜 나머지 밑에 사람들이 기회를 못 얻으니까 어떻게든 그래도 어떻게든 환심 사갖고 얻으려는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라도 진출하게 되거든. 관심을 계속 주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결국에는 불균형이 굉장히 심해지는데, 근데 결국에는 여자가 그런 만남에 익숙해지잖아. 그러면 자기 평균 등급에 맞는 남자를 보게 되면 그 남자를 굉장히 하찮게 볼 수밖에 없는 거지. 실제로 다들 놀래요. 저도 이게 여자들 보잖아. 그러면 이 여자가 만난 남자 레벨 내가 뻔히 알아. 그러다가 어느 날 나한테 보여준 거야. 오빠야, 왜 이 잘생긴 새끼가 나한테 뭐 자꾸 이렇게 자기한테 자꾸 작업을 건다는 거야. 난 얘 남친을 봤잖아. 봐서 안단 말이야. 그냥 뭐 이쁘장하긴 해. 근데 남자도 그러는데 사진을 봐도 대신 남자가 개존자리야 <laughs> 진짜. 그러더니 여자도 의심이 가는 그 인스타다 그거 봤다 보니까 얘 내 장기 팔려고 그러나. <laughs> 그래서 둘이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요새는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어플로도 자주 만나거든, 실제로. 뭐 지역 같은 걸로 검색해서 거기서 보고 뭐 이제 관심 걸고 좋아요, 친구 추가, 팔로우하고 진짜 많단 말이야. 결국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 자체가 이제 왜곡되고 비틀어져 버리게 돼버리잖아. 그러면 여자는 자기의 등급으로 못 돌아오게 되는 거야, 그게. 왜? 자기 등급의 남자는 이제 하찮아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근데 문제는 그 와중에서도 어떻게 타협을 해갖고 이렇게 쫙 되면 상관이 없는데, 근데 결국엔 권력의 끝은 뭐야? 어? 뭐였지? 그, 차무식 했던 말 있잖아. 권불십년 화무십일홍인가? <laughs> 권불십, 잠깐만. 그거 뭐였지? 잠깐만. 한번 좀 찾아볼게. 그거 뭐라고 말했지? 차무식이 말했던 그게 생각난다. 권불십년인가? 권불십년 화무십일홍. 맞네.
화무 11홍 권불 10년이네. 꽃은 100일 동안 붉은 것이 없고 사람은 1000일 동안 계속 좋을 수는 없다. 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권력은 또 이제 잠깐만 무슨 말이야? 아, 정확히 말하자면 이건 아까 내 다른 걸 봤어. <laughs> 권력은 10년을 못 가고 활짝 핀 꽃도 열흘을 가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laughs> 저 방금 말한 거 나도 읽어놓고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약간 이제 요런 이야기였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것들에 익숙해지게 되면 평균적으로 돌아올 수가 굉장히 없는 거고, 그리고 그렇다고 했을 때 그러면 여자에게 가장 좋은 방식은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난다고 하더라도 근데 그게 되게 무서워. 그러면 어플리케이션 봤을 때 보통 여자는 그 블라인드 봐도 알겠지만 직장부터 보고 싹 다 거르잖아. 그러면 그거를 좀 기준치를 좀 낮게 보고 그 기준치를 조금 내려놓고 좀 말이 좀 통하거나 약간 이런 쪽으로 가는 게 현명한 판단이 될 수도 있는데, 근데 또 그래도 잘 안 됩니다. <laughs> 그게 잘 안 돼. 잘 안 되더라고, 그게. 그리고 무엇보다 그렇게 만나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좀 짱나고 빡치게 하잖아. 헤어지고 또 만나면 되거든. <laughs> 맞잖아. 당연한 거에 감사함을 느끼는 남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때 틴더 같은 거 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나도 여자들 이렇게 막 돌다 보면 여러 명씩 오게 매칭 되잖아. 근데 막 이상한 거 자꾸 물어보고 그러니까 그냥 짱나서 그냥 쌩까게 되더라고. 그래서 그 순간에 내가 딱 느꼈던 게 뭐지? 이때까지 내 카톡 씹은 애들이 이런 마음으로 씹었구나. <laughs> 존나 귀찮은 거야 그냥. 존나 귀찮아서 답장을 존재 가치도 없는 거였구나. <laughs> 그 화재 현장에서도 핸드폰 주먹 꼭 쥐고 뛰는 그 여자들이 막 읽고 싶고 그게 있잖아. 안 읽씹이든 읽씹이든 그런 마음이었구나라는 걸 나는 다시 한번 <laughs> 알게 됐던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뭐다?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것들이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현대사회는 굳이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더라도 이 시장 자체가 극단으로 이미 기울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리고 특히나 대한민국 여자들은 연애 시장에 retire한 여자들도 되게 많아. 이쁜데도 그냥 남성이랑 객체 자체에 뭔가 혐오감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인스타그램만 해도 알게 돼. 나도 그거 보면 남자들이 겁나 싫다. 맨날 뭐 데이트 폭력하고 죽이면 그 맨날 올라와 그런 거는. <laughs> 맨날 그런 것만 보는데 그걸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그리고 그 여자들이 또 retire하게 되면 성비는 더 비틀어지게 돼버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뭔가 비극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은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내가 결국에는 자산이랑 결혼한 게 답이 될 수가 있다. 차라리 렌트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던 게 이런 거랑 다 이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 주제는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결론은 뭐냐면 여자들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하게 되면 그 뷰지 파워가 무한대로 <laughs> 확장되게 되게 된대. 그러면 <laughs> 차은우는 아니더라도 뭐 이제 얼굴 반쯤 이게 뭐 이제 left right hook 몇 대 맞은 차은우까지 만나는 게 가능해지니까 여자들이 그게 자기의 가치라고 이제 혼용하게 헷갈리게 되는 거지. 사실 그 남자 입장에서도 이 여자 정도의 수준이면 매칭하면 다 걸리거든. 그러다 뭐 빡치면 헤어지고 또 딴 사람 만나고 이게 되다 보니까 뭐 그런 뭔가 만남, 서사라는 것들도 제가 만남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했잖아. 그래서 나는 솔로 같은 거는 서사는 진짜 좋잖아. 그거 치고는 결혼을 별로 안 한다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그런 관점에서 가장 하찮은 서사가 뭘까라고 하면 저는 단언컨대 어플리케이션 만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형편없는 서사가 아닐까. 이렇게 얘기하면 또, 뭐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어플리케이션 결혼하신 분들은 좀 화가 날 수는 있을 거야. 화가 날 수는 있을 건데, 뭐 잘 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근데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셔서 알지 않나? <laughs> 보통이란 말은 제가 보통 100에 70, 80 정도로 얘기하잖아. 근데 100에 70, 80 정도는 이게 그 이상으로 잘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이런 것들에 익숙해지면 이런 것들은 여자의 감각을 마비시켜버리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나중에 그 권력을 잃어버리게 됐을 때는 더 비참한 결과, 현타만 되게 온다라는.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만남 같은 거 많이 하고 현타 느껴갖고 그거 지우는 그런 여자들도 실제로 굉장히 많습니다. 다 해보니까 결국엔 그 끝에 남아있는 거는 그런 거지. 도파민 뽕인데 그런 것들이 인생에 궁극적으로 좋진 않거든. 그래서 사람이 조금 재미없게 살 필요는 있어. 나도 뭐 보면 뭐 가끔 뭐 여행이나 뭐 다니긴 하지만 저도 저만의 루틴이, 불규칙성에서 저만의 루틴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지키고 살아가는 게 좀 재미없고 덤덤하게 사는 게, 그래야지 나중에 라면을 먹어도 맛있거든. 그게. 맨날 맛있는 거 먹으면 사람들의 그런 행복의 역치는 또 도파민 역치는 또 높아지게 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인생에는 여러 가지 의미로 뭔가 인내라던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나이 들수록 저는 그런 걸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별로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그리고 남자는 근데 내가 그냥 야스만 하고 싶다 그러면 남자는 해도 돼. 알았지? <laughs> 해도 돼. 막 직무형 채널에 나오고 막 그런 사람들이 막 섹스 100번 했다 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 100명이나 돼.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서 실제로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난 사람들도 되게 많을 거야, 사실. 그런 거 많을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런 것도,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그것도 재수없게 한번 걸리잖아. 그러면 엿된다, 알았지? 엿되니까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래저래 남자가. 그래서 여튼간에 진짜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